자, 안녕하십니까 에깅로드 시청자 여러분. 어제에 이어 오늘도 울릉도 2회차. 오늘은 여기 사동항 왼쪽 편에 있는 사동 해수욕장 옆에 아주 조그만한 방파제예요. 보시다시피 테트라와 이렇게 네모난 발판들이, 큰 공구리 발판들이 있어서 그렇게 위험하지 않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어제 울릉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에깅의 인기가 엄청나요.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좀 다른 분들하고 좀 떨어져서 조용히 낚시를 할 수 있는 자리를 찾다 보니까 특히 여기까지 찾게 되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울릉도 무늬 오징어를 만나볼 텐데, 울릉도에 좀 다른 특징이 있어요. 어제와 오늘 낮 잠시 탐색을 해봤을 경우 조금만 멀리 던지면 수심이 굉장히 깊어요. 여기도 되게 얕아서 일반 동해안에서 보면 4, 5m 정도 나와야 되는데 금방 던지면 8m, 12m, 15m 그래요. 그렇다고 꼭 깊다고 오징어가 바닥에서만 무는 건 아니니까 shallow와 노멀을 같이 운영을 해서 무늬 오징어 손맛을 볼 수 있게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울릉도니까 장비를 한번 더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사실은 로드를 두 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깊은 물에서 쓰려고 좀 아주 빡빡한 로드를 하나를 가져왔고, 제 평소에 많이 쓰던 로드 83입니다. M 정도 되고요. 릴은 2500번에 0.5가 한 210m 정도 감겨 있습니다. 에기는 3.5 노멀이고요. 쇼크 리더는 2.5입니다. 마찬가지로 로케티어를 하기 위해서 5mm짜리 구슬을 하나 끼웠고요. 바늘을 하나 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오늘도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우, 깊다. 엄청 깊어요. 히트. 땡긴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작다. 히트. 100% 히트. 히트. 자, <laughs> 감자를 막 벗어난 사이즈입니다. 멀리 캐스팅 했는데 이제 작은 펀치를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스테이를 좀 줬는데도 가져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좀 앞에서 빠른 릴링으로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하다가 보니까 이제 결국에는 제가 이겼습니다. 지가 제 에기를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좀 전에 잡았던 거랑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멀리서부터 따라와서 앞에 거의 장애물 앞에 이제 채비를 회수하기 전 한 5m 전에서 따라와서 급하게 에기를 안았습니다. 1m에 갈았는데 4에서 5초 정도 걸리는 에기로 11m권을 탐색을 했어요. 탐색을 하고 바닥을 긁어왔는데 바깥쪽은 지금 장애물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거의 모래입니다. 모래. 좀 굵은 모래인 것 같고, 앞쪽에 오면 포인트 앞쪽 한 10m 앞에 오면 이제 무너진 테트라와 돌들이 몇 개가 있어요. 왼쪽 편에는 수심이 한 4m에서 중간쯤 오면 8m까지 나오는데, 왼쪽 편에는 수중여들이 깨진 수중여들 혹은 테트라가 깨진 건지 모르겠는데 여들이 듬성듬성 있습니다. 어디가 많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혼자서 좋게 지금 아무도 없고 혼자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 같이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70초. 1m 내려가는데 4초에서 5초 걸리는 에기가 70초, 72초 요 사이 와야지 바깥쪽은 바닥이 찍히네요. 지금 깊은 바닥층, 10m가 넘는 바닥층을 공략하기 위해서 드랙을 좀 많이 잠궜어요. 꽉 당겨야 풀릴 정도. 너무 깊은 수심에서는 드랙력을 좀 약하게 해놓으시면 에기 움직임이 아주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드랙을 조금 더 빡빡하게 깊은 수심에서는 잠궈서 낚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닥은 평평해요. 거의 뭐 사질대 같아요. 사질대 모래인데 좀 굵은 모래 같아요. 뭐 사동이 옛날 지형이 모래가, 울릉도는 모래가 귀한데 사동에는 모래가 있어서 뭐 사동이 됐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안쪽에는 수중여가 많은데 바깥쪽은 둥근 돌, 좀 큰 모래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을 드래깅을 끌어와도 걸리는 게 전혀 없어요. 울릉도가 10월 넘어가고 11월 되면 한치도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자리는 아마 한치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와, 너무 깊다 여기. 너무 깊어서 너무 멀리는 던지면 안 되겠어요. 원래 울릉도 오징어가 쫙 당겨가거든. 그 맛에 울릉도를 들어왔는데 그 뭐 시청자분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어서 들어온 것도 있는데 조금 안 좋네요. 시원한 눈맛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입질로서.
히트! 따라왔어요. 여기 약속의 시간이 되었나 봅니다. 사이즈는 작아요. 아까 와서 펀치 때리고 간 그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먹이 활동할 시간이 되니까 여지없이 입질은 오네요. 감자보다는 약간 큰 사이즈입니다. 이제 고구마가 될라는 사이즈. shallow로 잡았고요. 단순히 그냥 jerking, darting으로. 지금 비가 와서 잠깐 옷을 입고 왔는데 비가 많이 오면 촬영을 종료해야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오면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이제 11시에서 5시 방향으로 불고요. 조류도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비도 오고 있고. 너무나 낚시가 힘듭니다, 지금. 왔어. 씨알이 너무 작아요, 근데. 거의 호래기 사이즈인데요. <laughs> 역시나 텐션이 계속 깨져요. 왜냐하면 거의 발 앞으로 오는 조류이기 때문에 텐션을 잡고 폴링할 때 텐션을 잡고 하다가 보니까 아주 미세한 무게감이 있었어요. 그냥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울릉도도 최근 조황이 안 좋다 그래요. 근데 지금 아니면 울릉도가 사실 저희는 좀 들어오기 힘들 것 같고, 이제 영덕 울진권도 소개를 해드려야 되고 삼척 강릉권도 올라가 봐야 되는데 지금 아니면 울릉도가 너무 힘듭니다. 최근 뭐 하루 조황이 세네 마리 많이 나오면 네, 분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바람 때문에 캐스팅을 정확하게 하는 것도 지금 좀 힘든 상황입니다. 또 봐, 또 봐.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날아가요. 바람 때문에. 따라왔어. 두 마리가. 잡을게요. 지금 바로. 히트.
작은 사이즈의 무늬 오징어가 여기 위에 조명 때문인지 에기를 보고 좀 따라오네요. 밤인데 크지는 않아요. 다 아까 고만고만한 사이즈예요. 이제 막 감자가 벗어나 고구마가 된 사이즈. 이 정도면 통찜으로 먹어도 좋고 회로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위에 조명의 역할인지 상층에서 가지고 놀면서 잡았어요. 따라오는 게 보여서. 아마 하면 몇 마리 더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마리 따라왔어요. 따라왔는데 물이 너무 빨리 떠내려오네. 히트. 조명이 있어서 이제 오징어가 좀 상층에서 입질을 할 거라 생각을 해서 계속 shallow 에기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물이 너무 빨리 발 앞으로 붙어요. 그래서 노멀로 바꿨습니다. 조금 더 늦게 가라앉게, 아니, 조금 더 빨리 가라앉게. 그래도 에기가 둥둥 떠내려오는데 1, 2초 차이지만 오징어가 입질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히트. 자, 이상하게 오늘 컬러를 좀 타네요. 에기를 다시 좀 붉은색으로 바꿨는데 따라왔어요. 역시 멀리서 조류가 발 앞으로 붙는데도 따라오는 게 느껴져서 다트 액션 이후에 slack jerking을 한두 번 주니까 바로 와서 안았습니다. 좋았어! 히트! 오, 그 사이즈 조금 낫다. 오늘 잡은 것 중에는 조금 낫다. <laughs> 이까 펀치를 빵 때렸어요. 촉수질을 딱 했는데 그대로 라인을 살짝 줬더니 그대로 안았네요. 촉수 하나 걸렸는데, 이야. 자, 말씀드린 대로 촉수질을 딱 날리는 걸 바로 캐치를 했습니다. <laughs> 조류가 죽으니까 확실히 에기 움직임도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오징어들이 더 쉽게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좋았어! 히트, 히트.
바닥에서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폴링으로 그냥 계속 바닥까지 내렸는데 안았네요. 바로 바닥에서. 자, 바닥까지 폴링을 한번 시켜봤어요. 이제 약간 조류가 빨라서 바닥을 찍을 수가 없었는데 원하는 포인트를 찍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아까보단 조류가 조금 죽었고, 그래서 이제 바닥을 한번 천천히 찍어 봤는데 바닥에서 바로 안았습니다. 붙었어, 붙었어. 또 free falling입니다. 약간 schooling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역시 폴링 중에 가져갔습니다. 거의 바닥권에서 안았고요. 폴링하기 전에 제가 챔질을 한번 했었는데 약간 펀치를 날렸나 봐요. 미세하게 전해졌는데 라인이 아직도 앞으로 조금 당겨져 오니까 에기가 다시 텐션을 잡고 살짝 릴링을 하며 폴링을 시키니까 바로 또 똑같이 안았습니다. 사이즈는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좀 전하고 비슷한 사이즈인데 조금 작네요. 아까보다 좀 더 나올 것 같아요. 폴링 바이트가 나오는 거 보니까 아까 말대로 그 schooling 지역만 똑바로 캐스팅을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schooling 지역 약간 바깥쪽으로 떨어졌는데 바람 때문에 마리수가 굉장히 많다면 여기서도 아마 입질할 겁니다. 히트. Schooling 된 지역에서 벗어나서 다시 캐스팅 하려고 좀 빠른 액션과 빠른 릴링을 했어요. 근데 근처에 있던 조그마한 게 따라와서 바로 안아버렸네요. 계속 지금 에기를 안 바꾸고 있어요. 지금 속지 핑크에 겉지도 핑크인데 핑크핑크에 지금 반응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오징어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지금 테트라포트 왼쪽, 그러니까 저기 가로등 보이죠? 첫 번째 가로등. 거기에서 테트라포트 사이, 그리고 테트라포트에서 테트라포트 끝나는 지점 두 군데 계속 공략 중이에요. 히트. 자, 액션을 주고 나서 바로 안았습니다.
제일 재밌어요. 이렇게 내가 공략하고 싶은 지점에 캐스팅을 해서 공략하고 싶은 방법으로 입질을 받을 때 진짜 이 희열을 느낍니다. 낚시에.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면 자리 선점, 그리고 이제 입질하는 시간이 있어요. 낮보다는 아무래도 해가 넘어가고 입질을 많이 하니까. 자, 정확하게 펀치를 날렸죠. 촉수를 두 개를 날렸습니다. <laughs> 오늘 물 많이 맞네. 물 많이 맞아. 울릉도 오징어 진짜 워터젯 힘이 세네요. 육지 오징어보다. 센 물에서 살아서 그런지. 그러니까 보통 분들 안고 있어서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 텐션을 제로 텐션에 가깝게 낚시를 하거든요. 아까보다 조류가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발 앞으로 에기가 아까 너무 빨리 떠내려왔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 그 정도가 아니고 어느 정도 액션이 운영이 가능할 정도로 조류가 붙고 있거든요. 아마 곧 이 조류가 멈추면 오징어는 안 나올 것 같고요. 요 멈추기 전에 한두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으면 잡아 보겠습니다. 히트! 역시 안 따라와서 빠른 패턴으로 액션 한번 줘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역시 조그마한 게 따라와서 빠른 패턴에는 빨리 반응을 하네요. 아이고 고맙다 야, 재밌게 해줘서. 자, 좋았어. 마찬가지 똑같은 컬러입니다. 핑크에 핑크고요. 네. 자, 오늘 울릉도에서 둘째 날 사동 방파제 옆 해변에 있는 아주 작은 방파제입니다. 여기서 오늘 무늬오징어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주 여건이 안 좋았어요. 맞바람과 같은 바람과 같은 조류가 아주 강하게 흐르고 낚시가 좀 힘들었었는데 비도 오고, 그래도 그 조류 속에서도 무늬오징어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다행히 피딩이 걸려 가지고 마리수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보다는 뭐 아주 단순했어요. 빠른 액션과 느린 액션, 깊이 넣고 낮게 넣고, 요 네 가지만 가지고도 충분히 무늬오징어 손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촬영으로 울릉도 촬영은 이걸로 마치기로 하고, 다음 필드는 아마 또 동쪽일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뭐 삼척권이나 영덕 울진권으로 시청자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